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벌써 올해의 한 달이 가는 날입니다. 1월 31일 수요일, 하나님의 약속은 영구히 폐하였는가? 생각할 문제, 시편 기자는 어떤 일을 경험하고 있는가? 시편 77편을 묵상합니다. 어둠 속에서 어떻게 다시 희망을 붙잡을 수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시편 77편 4절부터 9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심으로 내가 괴로워 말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옛날을 생각하며 지나간 날들을 회상해 봅니다. 그때는 내가 즐거운 노래로 밤을 보내는데 지금은 내가 심령을 살피면서 자문해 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지 않으실까? 우리에 대한 그의 사랑이 영원히 사라진 것일까? 그의 약속은 영영 무산된 것인가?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것을 잊으셨는가? 그가 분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않기로 하셨단 말인가? 시편 기자는 참으로 깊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탄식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고 그 사랑이 사라져버린 것인가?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기로 하셨단 말인가? 깊은 질문들을 던집니다. 그러다가 10절부터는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때에 나는 또 이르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때 나는 그때를 사모합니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나는 회상하렵니다. 그 옛날에 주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그 일들을 기억하렵니다. 주님께서 해주신 모든 일을 하나하나 되뇌고 주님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되새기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길은 거룩합니다. 하나님만큼 위대하신 신이 누구입니까? 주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주님께서는 주님의 능력을 만방에 알리셨습니다. 주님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주의 팔로 속량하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회상하고 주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해주신 모든 과거의 인도하심을 하나하나 되뇌이고 주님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마음에 새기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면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품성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위로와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때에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고통의 원인이 되어지기도 합니까? 이어지는 뼈아픈 질문들은 그 원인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변하셨는가? 하나님이 당신의 언약을 배신하실 수 있는가? 과거에 하나님이 구원하셨던 역사와 지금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현실 사이의 극명한 차이는 시편 기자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여기게 합니다. 시편 기자가 고군분투하면서 거부하고 있는 결론이지만 정말 하나님이 변하셨다면 우리에겐 희망이 없는 것 아닌가. 잠 못 이루는 길고 긴 밤을 지내면서 시편 기자는 주님의 과거 구원 행적을 새롭게 마음으로 다짐하면서 마음으로 기억하면서 다시 믿음과 희망을 새롭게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 속에서 어떻게 다시 희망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과거의 생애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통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현 위치에 이르기까지 한 걸음 한 걸음씩 전진하며 여행한 우리의 과거 역사를 회고해 볼 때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말할 수 있다. 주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바라볼 때 나는 경탄과 우리의 인도자이신 그리스도께 대한 확신으로 충만해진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오신 길과 우리의 과거 역사를 통하여 주신 그분의 가르침을 잊어버리는 것 외에는 미래를 위하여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기억한다면, 또 그리고 그분의 약속을, 신실한 그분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닥치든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변함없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소망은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애를 깊이 명상하는데 매일 한 시간을 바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다. 우리는 그의 생애를 한 조목 한 조목씩 연구하고 각 장면, 특히 그의 생애의 마지막 장면을 확실히 머릿속에 그릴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를 위한 그의 크신 희생을 깊이 생각할 때에 그에 대한 우리의 신뢰는 더욱 굳어질 것이며 우리의 사랑은 격발되고 우리는 더욱 그리스도의 정신에 깊이 물들게 될 것이다. 만일 우리가 마침내 구원을 얻고자 한다면 우리는 십자가 밑에서 통회와 겸손의 공과를 배워야 한다. 그리스도의 생애를 깊이 명상하는 일에 우리가 매일 한 시간을 바친다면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장면, 십자가를 깊이 명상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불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담없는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그의 은총을 받을 아무 자격도 없지만 그분은 친히 우리의 입술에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위를 욕되게 마옵소서. 우리와 세우신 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라는 가장 귀한 기도를 넣어주셨다. 우리가 그분에게 나아가 우리의 죄와 무가치함을 자복할 때에 그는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겠다는 보증을 주셨다. 당신의 보좌의 명예를 걸고 당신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성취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우리는 어떤 절망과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인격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 우리 입술에서 밤의 노래를 부를 때에, 하나님 그 고난이 너무나 심함으로 우리의 영적 시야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그때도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주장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변해도 변하지 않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끝까지 붙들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생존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의 돌보심의 결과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새로운 축복으로 이끄심을 믿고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하늘이 무너져도 무너지지 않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 속에 우리의 묵은 모든 짐들을 내려놓고 희망의 노래를 계속 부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빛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밝아지고 어둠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모든 빛의 온전한 근원이신 주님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주님께로부터 오는 능력과 힘과 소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